순수하게 향기를 맡고서 충격을 받은 게 정말 오랜만이거든요. 알케미스트 가든.
아, 맞아요. 컬렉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진짜 좋다. 헉! 어머, 이렇게 좋은 향을 세연이가 뭐라고 했는지 알아? 헉! 세영아, 이거 그냥 진짜 너다. 너랑 너무 너무 잘 어울린다. 이렇게.
뭐 잘못한 거 있어? 이건 그냥 천국이야, 천국.
응. 아, 천사 알죠?
천사.
그 약간 기저귀 입은 아기 천사 막 이렇게 그 피리 불어.
어, 막 옛날 시대, 연금술사의 시대에 누가 뿌리고 다녔다? 그럼 막 사람들이 이제 막 절하면서 쫓아가는 그런.
응. <laughs> 둘, 셋, 브랜드.
압축풀기.
약 십육 회 만에.
그리고 심지어 톤도 예뻐졌어.
압축풀기 이렇게 해야 돼?
전 세영이고요.
향친놈 김동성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번에는 구찌 향수로 여러분 돌아왔습니다.
그냥 구찌가 아니고 알케미스트 가든.
아, 맞아요. 컬렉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제가 기억하기로 이천십구 년에 론칭했거든요.
오, 연금술에서 그 영감을 받은 네, 그런 컬렉션이라고 하더라고요. 조향사가 현대의 연금술사다. 땅, 공기, 물, 불. 이거 근데 약간 좀 <laughs> 엑소 세계관. 그거? 비, 아, Careless.
Careless Shoot and Animals.
어, 왜 이렇게 잘 알아?
<laughs> 나 애창곡입니다.
원소 중에 약간 흙 잘 어울리세요, 흙.
왜?
음, 그냥.
나 금이야, 금. 나, 나.
<laughs> 자주 말고. 마지막 하나만 짚자면 그 조향사.
근데 저도 할 얘기 많은데 왜 님 맘대로 마지막을 짚어요?
아, 하세요, 하세요.
이 컬렉션을 처음 론칭했을 때 그 비주얼이 장난 아니야, 진짜.
와.
현대 화학이 연금술 때문에 탄생한 거잖아.
아, 그래?
어. 이 <laughs> 연금술이 영어로 alchemy잖아요.
지금 벅차오른 덕후. 벅차오른.
근데 chemistry가 alchemy에서 온 단어야.
아.
Al이 아랍어로 정관사 the인데 the chemy 해가지고 향수는 화학의 산물이에요.
아, 그건 맞죠.
화학이 발달하지 않았으면 향수가 나타날 수가 없었는데 연금술사들이 없었으면 향수가 못 나왔다고. 네. 연금술사들이 없었으면 향수가 못 나왔다고.
세연 표정.
어? 지금
향수 좋아한다 하는 사람들이 한 번쯤 들어볼 정도로 조향사 중에 거의 제일 유명한, 약간 마이클 잭슨처럼 유명한 정도이라고 생각해요.
음. 맞아, 마이클 잭슨.
그 모리아스 아저씨 그 <laughs>
<laughs> 머리 아싸 아싸 아싸.
근데 모리아스 아저씨가 같이 협업한 향이 너무 많고 대표작 좀, 좀 읊어주세요.
하나로 끝낼 수 있어 이미.
뭐?
씨케이 원.
오십 밀리리터가 컨텐츠로는 저희가 처음 보여드리는 거는 맞고 보틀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치약병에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탄생을 한 거고, 근데 예외적으로 저는 오십 밀리리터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지금 다 갖고 싶어. 집에 이거 다 가져가겠다. 이렇게. 고롱 아니야? 나 따라했어? 브랜드 압축풀기의 이제 정통 코너인 top three 향을 소개하는 시간을 먼저 가져볼 건데 삼 위 오스만투스 넥타입니다.
아, 정통 코너에
시향지 보여줘. 너무 예쁘잖아.
앞에 이렇게 있는데 음. 이 뒷면이 너무 예쁘잖아.
나 이 벽지를 너무 사고 싶어.
펜디 까사처럼 구찌는 그런 거 없나?
그치? 있어. 근데 저 돈이 없어.
<laughs> 인공호흡 하세요?
비야 비? 아, 이거 아니야? 왜 이렇게 잘 쳐?
오, 뭐야?
눈치 왜 이렇게 잘 쳐?
어?
정말 솔직하게 말하면 이런 스타일의 향 좋아하지 않아요.
음.
그 알케미스트 가든 컬렉션은 약간의 투명도가 있어요.
공기 중에 약간의 어, 이렇게 어, 퍼뜨린 듯한 느낌?
성든 느낌. 어, 파우더를 몸에 묻힌 노란 황도나 살구 같은 거.
맞아요.
그리고 그거를 쩍 하고 갈라보면은 진득하고 농익은 살짝은 좀 spicy하게 드는 느낌.
오스만투스가 되게 살구 향이 나는 꽃이니까 복숭아, 살구, 뭐 망고 이런 과일들을 말린 다음에 빻아서 파우더를 만든 달콤 빽빽, 달콤 빽빽이 아니라 달콤 뭐 빽빽 약간 이런 느낌 좀.
맞아요, 살구. 음. 오. 오. 한예종 교수님 같다, 방금.
근데 꽤나 우디해요. 그 샌달, sandalwood 취가 있어서 향수들 보면은 어지간히 master perfumer의 반열에 오른 분들의 자기 시그니처 스킬이 있어요.
오.
Fruity floral 우린 되게 uptone을 생각하잖아요. downtone으로 까는 게 이 조향사분의 스킬인데 나탈리 로손이라는 여성 조향사분이시거든요.
어. 어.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분인데
뭐 만들었어요? 알만한 거?
르라보의 어나더.
근데 거의 트레일 변화 없이 비슷하게 가는데 약간 더 우디한 느낌이 많이 살아나는 정도였고 농염하고 섹시하고 참고로 문신이에요. 얘도 진짜 오래 가가지고.
아, 타투라고 많이 말하지 않아?
우리말 사랑해야지. 우리말 사랑합니다. 이 위는 피오리 디 네롤리입니다. 저도 소장하고 있는 향이에요. 저번 압축풀기에서도 느낀 게 아니 이렇게 사람들이 네올, 네롤리 향을 다 좋아하는지 몰랐어.
지금 편안하게 심호흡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일반적으로 오렌지 플라워, 오렌지 나무, 오렌지를 하면 굉장히 쨍하고 톤이 높잖아요. 이 피오리 디 네롤리도 허벌한 향이 강해요.
오.
깔아주는 시원한 허브 향이랑 나뭇가지 결에 살짝 파슬파슬한 그런 것들이 합쳐지니까 쨍함이 좀 중화되고
보틀과 참 향이 잘 어울린다고 느낀 게 뭐냐면 음. 평화롭다. 향이 반짝거린다.
반짝이는 게 눈으로 딱 때리는 게 아니라 어, 이거 <laughs> 실눈 떴는데 반짝반짝하는 거.
어. 막 어! 막 이런 거 아니고 그냥 이거를 뭐 좋게는 받아들일지 안 좋게 받아들일지 모르겠지만 전형적인 네롤리 향에 가깝다고 생각을 해요. 제주도처럼 되게 탁 트인 약간 그런 섬 같은 데 있잖아요. 나무들 사이에 꽃이랑 오렌지 껍질의 그 보슬보슬한 하얀 면이랑 맞고 있는 느낌. 바람 좀 솔솔 같이 불어오고 평화로운 약간의 그 까끌한 느낌이 조금 있어요.
약간의 까끌한 텍스처를 주기 때문에 오히려 화이트 플로럴 특유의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은 더 좋아하실 수 있겠.
음. 굳이 나누자면 저는 feminine에 가까운 향이라고 생각합니다. 좀 청순하고 지금 시즌에 너무 쓰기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네롤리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지만 네롤리를 메인으로 했다고 말하기엔 조금 아쉬울 수 있는, 옛날에 연금술사들이 얼마나 그 배합을 고민했겠어요.
어.
그런 여러 가지 배합이 하나하나의 향수에 다 느껴져요.
음.
그래서 이 피오리 디 네롤리도 좀 선입견을 갖지 않고 맡아보시길 굉장히 권장드리고 싶어요.
오. 음. 자, 그리고 대망의 일 위는 티어스 프롬 더 문입니다.
나
사실 이 향은 저희가 너 소개되기만 해봐 할 정도로 벼르고 있는 향.
순수하게 향기를 맡고서 충격을 받은 게 정말 오랜만이거든요.
저는 어느 정도냐면 어, <laughs> 말도 꼬여다. 얘 때문에 요거를 소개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오, 진짜 깜짝 놀랐어요.
세연 피디 맡아봤어?
이거 소개했잖아요, 우리 여름향수에서.
아, 맞네. 헉! 어머, 이렇게 좋은 향을 세연이가 뭐라고 했는지 알아? 헉! 세영아, 이거 그냥 진짜 너다. 너랑 너무 너무 잘 어울린다. 이렇게.
뭐 잘못한 거였어? 그 시기에 뭐 잘못했었네.
향이나 맡으세요.
어, 진짜 좋다.
너무 좋지 않아? 아, 나 미쳐버리겠어. 이 향 때문에. 이거 모리아스 아저씨가 만들었지.
그러니까 내가 아까 말했잖아.
감다살.
그 모리아스 아저씨의 시그니처 스킬은 그 공간감이야. 공기를 활용하는. 날리는 듯한.
사원소. 공기에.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공기에.
<laughs>
그냥 저는 딱 이게 생각났어요. 향이 투명하다. 포토샵에서 하얀색 네모를 투명도 조절하면 투명해졌다, 완전 우유처럼 뽀얘졌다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포토샵으로 살짝 향을 투명도를 딱 조절한 것 같은 은방울꽃 같은 되게 여리한 꽃잎에 이슬이 맺힌 것 같은 느낌? 꽃집의 쇼케이스에 꽃이 이렇게 진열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 청초하고 투명한 느낌이 좀 많이 들었고 꽃에서 나는 그 달큰한 느낌 있죠?
피오니 특유의 명료한 달콤함? 그걸 되게 좋아해요, 의외로요.
아, 그래요?
어, 이건 그냥 천국이야, 천국.
음. 아,
천사. 그러니까 이 말인즉 좀 하얘. 에너지가 있어.
샤 필터 있는 느낌.
어. 귀에 종소리.
어어어어.
어.
그 천사 알죠? 그 약간 기저귀 입은 아기 천사 막 이렇게 그 피리 불어.
어. 막 옛날 시대, 연금술사의 시대에 누가 뿌리고 다녔다? 그럼 막 사람들이 이제 막 절하면서 쫓아가는 그런.
응.
<laughs> 우리가 보통, 아, 나 지금 흥분했어.
어.
우리가 보통 대중적이라고 하면 특색이 조금 약한 대신에 모든 사람들이 적당히 그냥저냥 좋아할 만한 거, 그러니까 베스트셀러 일 위고 나는 조금 더 niche한 거 찾기 때문에 일 위보단 다른 순위 낮은 걸 좋아할 거야.
어.
아니에요. 그냥 다 돼.
선점하세요. 그러니까 먼저 시그니처 쓰시라는 거를 제가 적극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웨딩 향수로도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 개인적으로.
음. 은방울꽃이 텍스처가 되게 날카롭거든요. 그거를 머스크 노트로 좀 중화시키고,
잔향은 거의 살냄새처럼 트레일 변화가 많지 않아요.
코박죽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죽을 거면 여기에다 박고 죽어야 돼.
그래서 알려주지 말고 여러분만 시그니처 써라. 숨은향이자 본인의 픽을 소개하는 시간.
근데 저희가 압축, 어, 압축풀기를 지금 십육 회차?
아, 어, 이거 말해야, 맞아, 맞아.
꽤 많이 했잖아요.
응.
원래 의도는 그거였잖아요. 숨겨진 명작을 소개하는 거? 혹은 뭐 여기 좋아하는 거 하나 고르기가 어려워요.
맞아요. 저도요.
어, 그래도 이렇게 하나를 어, 어떤 기준으로든 골라야 되잖아요. 그래서 가끔 제가 그럴 때가 있어요. 뭐 흥미로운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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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은 뭐 어떤 기분 전환이 확 되는 거? 내 개인의 취향이 담긴 좋아하는 것을 소개해 드린다. 근데 어쨌든 내가 좋아하는 거다. 그래서 제 픽은 어, 플로럴 벌스입니다.
음. 오.
와, 근데 이거는 십오 종 중에 제일 특이하다고 느꼈어요.
에? 난 꽤나 일반적인데?
아, 진짜?
이렇게 생각했어. 어, 반은 인정할 수 있어요. 그, 아니 아니 나도 그거 구분해요.
오빠의 일반은 뭐야? 코 하나 더 있으니까 저, 쟤한테 물어보자. 그래! 특이하지?
이거 약국 향이다.
저, 선생님 하이파이브 한 번만 할게요.
약국.
약국이 뭔지는 알겠어.
음!
우리 아빠 병원 앞에 있는 건너편에 약국이 있거든요.
저, 오!
샐러리 냄새 같은 거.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샐러리가 약간 흙향도 나면서 살짝 소독약 같은 특유의 향을 가지고 있잖아요.
샐러리.
흙 묻은 샐러리랑 알싸한 좀 양 냄새, 시원한 연고 냄새, 살짝 스모키한 차향도 같이 나요. 너무 특이해. 아니, 운전하는 차겠어요? 현대 기아차 냄새겠냐고요. <laughs> 말차, 홍차, 녹차의 향을 말한 거죠, 선생님. 뭐 지브이 구십 향. 약간 이상하잖아.
이게 처음 맡았을 때는 아마 그 약국향 랍상소종티 얘기 한번 한 적 있었죠.
아, 맞아요, 맞아요.
어, 특유의 어떤 훈연 향을 입힌 블랙 티? 그러니까 그런 스타일 같아.
맞아. 스리랑카 홍차 노트이기 때문이래요, 이게. 그게 되게.
그냥 실론티인데
실론티가 스리랑카 거예요?
스리랑카가 실론이에요.
오빠, 오빠 아는 거 왜 이렇게 많아? 오빠
스리랑카
난 적당히.
진짜 뇌, 진짜 뇌생남이야. 아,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어코드 변해.
원래 스모키한 노트가 그 텍스처가 가장 먼저 느껴지거든요. 자극적이니까 스파이시해서. 그래서 스모키한 향이 빠르게 거쳐지고 홍차보다 조금 더 퓨어해진 약간 그린한 컬러의 그 녹차 향과 자스민 티.
막, 어.
그러니까 자스민 그린 티. 대만 가면 꼭 마셔야 되는 아이스 자스민 그린 티. 어.
너무 매력적인 향이고
어, 딱 반만 인정했다고 했던 게 그 반이 top note에서는 좀 낯설 수 있는데 뭐 자스민 향 얼마나 일반적이야.
이거 그냥 미니멀한 룩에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 남녀 상관없이 쓸 수 있고 사실 계절 상관없고 한번 꼭 시향해보세요. 시향지 가지고 와야 돼, 집에.
어.
길게 맡아봐야 돼.
아 그리고 착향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보편적으로 좋아하실 만해서 추천드립니다.
보편적으로 좋아하진 않을 것 같은데.
아니야, 보편적으로 좋아하게 될 거야. <laughs> 보편적으로. 아니 아니.
가스라이팅, 가스라이팅. 양세현님. 자, 픽 어떤 거예요?
Where my heart beat.
Where my heartbeat.
근데 이거 너무 좋아서 저도 후보였어요.
약간 충격적이었어요. 맞고.
구찌 뷰티가 역시 럭셔리 명성에 걸맞게 향을 만들었구나 느끼는 게 향 진짜 대박이지 다.
이 알케미스트 가든의 진짜 훌륭한 점, 내 개인적인 취향이 담긴 훌륭한 점은 향수의 이름이 너무 중요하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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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맞아.
이름 성의 없는 브랜드 많잖아. 나 사실 Where My Heart Beats는 약간 조금 오글거리긴 하는데 약간 항마력 딸려.
어, 저도요. <laughs>
Tears from the Moon 이것도 조금 항마력이 필요하긴 한데 향이 좋은 것 같아.
근데 이건 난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
근데 난 너무 제일 충격받던 게 Winter's Spring이 있어.
어, 이거 너무 이름 잘 지었다.
Winter's Spring.
이름이 뭐야?
약간 겨울의 봄 같은 느낌.
겨울의 봄이 말이 안 돼.
봐봐, 이게 M과 S의 약간 그 간극.
네. 그냥 오빠 그냥 빨리 뿌리자.
겨울이면 겨울이지 어떻게 겨울에 봄이 말이 돼요?
그래.
응.
그러니까 그 겨울과 봄의 그 오묘한 그
아우 저 앤들.
<laughs>
너무 예쁘지, 향이.
아니 근데 나는 사실 내가 말했잖아, 새벽 세 시 반쯤에 이거는 세연이가 <laughs> 좋아할 향이다.
전 일단 뭔가 거슬리는 게 일단 아무것도 없고요.
어.
전 여기에 사실 호박 좀 하고 싶어요. 첫 번째 베스트 향수랑 이거랑 비슷한 결인데 조금 다르다고 느꼈어요.
선생님 원격 하이파이브 할게요. 네. 제가 비교 설명을 이건 꼭 해야겠다라고 했던
어, 해주, 저도.
나도 하고 싶어요.
건데, 그쵸? 아, 역시, 역시, 역시. 이란성 쌍둥이라 티어스 프롬 더 문이 그래도 이제 약간 어린애, 좀 앳되고 살짝 청순하고 여리여리하고 청초한 느낌이 좀 있어. 이제 우리 Where My Heart Beats는 같은 장미향인데도 그런 어른스러운 여인의 향이라서 왜 얘가 이렇게 남자친구랑 헤어져가지고 막 질질 짜고 있으면 얘 언니가 와가지고 아, 뭐 그런 거 가지고 우니? 버려라. 약간 이런 스타일로 좀
사실 저 양심 고백, 이거는 지금 처음 맡았거든요. <laughs> 봤어요?
성실하게 맡으라고 했잖아요.
<laughs> 아예 애초부터 페어로 내놓은 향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결이 똑같이 가다가 약간의 slight한 그런 차이.
와!
Where My Heart Beats 조금 더 outgoing한 스타일, 조금 더 자기 색깔 있고 역동적이고, 아까 그 Tears from the Moon은 조금 더 고요한 느낌?
응. 어. 도, 응. 모리아스 아저씨한테 전화해. 아니면 디엠 보내.
디어 모리아스.
한번 보내봐야겠다.
디어 모리아스.
어.
이 뭔가 greenery한 것 같은 향이 뭘까요?
멜론 향 나지?
네.
머스크랑 pink pepper, peony.
제가 핑크 페퍼 좋아하잖아요.
세연이가 진짜 좋아하는 스타일의 향이에요.
오, 맞아요.
내가 누누이 말하지만 우리 세연은 장미가 진짜 잘 어울린다니까?
아니, 그럼 본인이 되게 좋아해. 진짜.
진짜 맡으면 아 이거 세연이네 하는 게 장미들이잖아.
지금까지 살면서 제가 장미 향수를 좋아하는지 몰랐어요.
그래.
근데 죄송한데 님은 다 장미향만 골라요.
그러니까 그거를 여러
스모키 로즈만 어울릴 줄 알았던 게 일단 첫인상이었는데 더 알다 보니까 좀 uptone의 밝은 장미도 괜찮아.
응.
깨끗한 거? 어.
어, 이거 깨끗이야.
깨끗이야?
너 이거 사라. 최고로 잘 어울려, 너한테. 마지막 <laughs> 세영피 어, Song for the Rose입니다. 와! 경쟁을 통해 제가 이겼다.
근데 저는 고르지 않은 이유는 알케미스트 가든에서 하나 갖고 있었거든요.
아. 어, 어.
이천십구 년 론칭했을 때 그게 이거예요.
아, 뭐야.
<laughs>
이미 갖고 있었네.
왜냐면 이거 향이 너무 좋고 솔직히 보틀이 너무 예뻐. 이거 그냥 여기 안에 물 담겨 있어도 살만한 보틀 있지 않아요? 너무 좋잖아!
되게 투명하다, 이렇게.
진짜 좋지. 살짝 좀 watery한 냉랭한 장미의 느낌으로 저는 느껴졌어요. 다마스크 장미를 동결 건조해가지고 캡슐 안에서 꺼내는 거예요. 손으로 와자작 했을 때 그 냉랭한 느낌이 느껴지는 어, <laughs> 연기 점점 늘어.
음.
파란 색깔 보틀로 했을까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 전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가 그 어머니 병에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만들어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어,
장미향과 이 파란 보틀의 연결이 딱 향에서 느껴지는? 지금은 그 까끌한 우디함이 많이 느껴지긴 하거든요.
어 우디함 많이 느껴져요.
근데 제가 처음 맡았을 당시에는 진짜 차가운 장미수 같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온도감은 낮은데 조금 그 검붉고 냉랭한 퍼리하게도 느껴질 정도의 까끌한 질감이 있는데 그게 더 뭔가 캐릭터를 또렷하게 명료하게.
마이너스 오 도 장미향입니다.
그 막간의 구걸 타임. 아, 근데 이 향은 정말 소개 더 안 하면 잠 못 잔다. 그거 진짜 짧게 얘기할 건데 오빠 먼저 하세요.
저는 그러면 천구백이십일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구찌의 백 주년을 기념한 향이에요.
짧게 설명해야 되잖아.
네, 짧게.
정말 <laughs>
<laughs> 빨리 해.
럭셔리한 시트러스의 정수.
어, 오, 정확해.
이 세 단어를 다 동일하게 의미를 부여하셔야 됩니다.
맡고 나 또 깜짝 놀란 향이 있어. 바닐라 피렌체입니다. 이유? 에프더블유 슈퍼루키예요. 남자 향수 추천 레전드 시리즈 있잖아요. 거기에 이 머지의 관상.
오케이.
야, 어코드에 대해 말할 순 없나요?
없어요.
아! 오늘 정말 현기증이 난다.
구찌 알케미스트 가든 컬렉션이라고 했을 때 또 혼자만의 추억팔이가 가능했거든요.
오.
그때 십구 년에 론칭했을 때 제가 받았던 그런 비주얼 쇼크와 향의 그 완성도에 대한 그 충격적인 느낌이 아직까지 좀 남아 있어가지고 너무 반가운 거예요. 어, 간만에 좀 텐션이 터진 것 같아요. 너무 좋았어요.
아, 맞아. 오월 십사일 오후 여덟 시 그 H몰 라이브에서 이 오십 밀리리터 그 알케미스트 가든의 컬렉션을 선출시한 라이브가 제가 <laughs> 세영이 직접 출연을 한답니다. 그래.
본업, 본업 모먼트?
아, 본업 모먼트. 시간이 되시는 세모님들은 놀러와서 같이 향에 대해 얘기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 댓글에 보면은 세모들 중에 어, 저는 왜 이렇게 그 빨리 날아갈까요? 향이.
어디로? <laughs>
이게 이제 멀티밤이에요. 이런 거 이렇게 발라가지고 뿌리면은 조금 더 유지력이 되게 좋거든요.
어.
또 기깔나는 친구들 같이 나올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려야 되니까 그만 봐.
아, 근데 패키지 진짜 예쁘다.
그만 보라고. <laughs> 그리고 다음번 압축풀기도 아, 손 사태질 안 돼. 기깔나는 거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뭐 막 맨 앞 알파벳 이런 것만.
피읍. 자, 여러분.
알파벳이라니까요.
<laughs>
피읍으로 끝내야겠다. 영어, 영어 알파벳 피읍.
여러분, 안녕!